이 경선의 목적은 뭡니까? 중범죄자 잡는 사람 뽑는 경선이에요. 누가 이재명 후보를 잡을 수 있을 것인지 그걸 뽑는 게 우리 당 경선입니다.
그 이 차 경선에서 오십일 퍼센트 과반 달성이 목표라고 하셨는데 그 살짝 김문수 후보랑 표가 겹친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거든요. 그래서 후보님께서는 좀 어떤 식으로 과반 확보에 나설지 그 전략이 궁금합니다.
우리 당 후보 네 명하고 다 지지층이 겹쳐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 당 경선인데. 민주당 후보하고 경선하면 별개죠. 지지층이 겹치는 말이 없죠. 그러나 우리 당 후보 네 분하고는 저하고 다 지지층이 겹쳐요. 대신 이 경선의 목적은 뭡니까? 중범죄자 잡는 사람 뽑는 경선이에요. 누가 이재명 후보를 잡을 수 있을 것인지 그걸 뽑는 게 우리 당 경선입니다. 당원들이 충분히 정치적 식견이 높기 때문에 네 사람 중에서 이재명이 잡을 사람이 누구냐? 충분히 판단이 가능하리라 봅니다. 답변이 됐습니까? 네.
네, 답변.